유튜브 쇼츠로 수익 내고 싶은데 수익이 생각보다 너무 적어서 고민이신가요? 오늘 영상에서는 유튜브 쇼츠 수익화를 제대로 도와주는 플랫폼 짤스튜디오를 소개해드릴게요. 짤스튜디오는 유튜브 쇼츠 콘텐츠를 통해 수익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국내 최대 음원 협업 플랫폼이에요. 특히 배경음악 사용과 수익 정산이 모두 가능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서 영상 제작자 입장에서 정말 큰 장점이죠. 먼저 빠른 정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다른 플랫폼들은 정산 주기가 너무 길어요. 2달 후에야 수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짤스튜디오는요, 일주일 만에 정산이 완료돼요. 지금 월요일에 수익 발생하면 다음 주 월요일에 바로 내 통장으로 입금되는 거죠. 이게 얼마나 큰 차이냐면요. 크리에이터 입장에서 초기 활동을 할 때 빠르게 현금 흐름이 생기면 영상 제작도 더 열심히 하게 됩니다. 두 번째는 조회수당 단가입니다. 이게 진짜 중요해요. 일반 유통 플랫폼은 조회수당 정산 단가가 너무 낮고 정확한 정산 구조조차 공개하지 않아서 내가 왜 이 금액을 받았는지 알 수도 없습니다. 하지만 짤스튜디오는 다릅니다. 다른 플랫폼 대비 최대 5배까지 높은 조회당 단가를 제공합니다. 게다가 단가 변동 내용도 투명하게 공개돼요. 세 번째, 혹시 지금 사용 중인 플랫폼에서 1년 단독 계약을 요구하나요? 계약서 잘 보시면 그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음원만 사용할 수 있고 다른 채널과 병행 운영도 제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짤스튜디오는 계약 없이 자유롭게 이용 가능합니다. 내가 원하는 때에 원하는 음원을 사용할 수 있고 플랫폼 제한 없이 채널 운영도 자유로워요. 심지어 빠른 정산 서비스가 도입돼서 정산도 매주 월요일마다 지급되니까 사실상 크리에이터 입장에서 가장 유연하고 편리한 시스템입니다. 네 번째, 보통 플랫폼에서는 실현권료라는 명목으로 11.47%의 수익을 자동 차감합니다. 그런데 짤스튜디오는 실현권료 차감 없이 정산합니다. 계약서에도 이 내용이 명확하게 명시되어 있어서 내 수익이 어디서 얼마큼 나갔는지 헷갈릴 일이 없죠. 정산 기준도 구글 유튜브 매출 100% 그대로 반영돼서 내가 번 만큼 그대로 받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. 마지막으로 지금 가입하시면 초대 코드 입력 시 200% 정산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. 내가 만약 5만원 수익을 올렸다면 무려 10만원으로 정산되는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. 그럼 어떻게 시작하느냐? 사이트에 접속해서 가입한 후 마음에 드는 배경음악을 선택하고 그걸 내 유튜브 쇼츠 영상에 사용하면 끝. 그럼 내 영상에서 발생한 수익이 자동으로 기록되고 짤스튜디오를 통해 매월 정산을 받을 수 있는 구조예요. 진입 장벽 없이 시작하고 높은 정산율로 수익도 빨리 만들 수 있는 짤스튜디오 안 할 이유가 없겠죠. 지금 가입하고 초대 코드도 꼭 입력해서 200% 정산 혜택 놓치지 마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도 유튜브 수익화 관련 꿀팁들 많이 소개해드릴게요.